재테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지원해주는 돈이 있습니다. 이걸 일단 꼬박꼬박 다 먹어야, 그래야지 재테크를 하기 수월해져요. 현재 신청 가능한 게 서울시 청년수당 있고 희망 두배 청년통장, 꿈나래 통장이 있습니다. 우선 서울시 청년수당이 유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신청자를 모집하고 있죠. 그래서 주민등록 기준으로 서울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부터 삼십사 세에 취업 준비를 하고 계신 분이나 이제 아르바이트 뭐 삼십 시간 이하, 삼 개월 이하로 이렇게 하고 계신 분이다 하면은 신청하시는데 매월 오십만 원씩 지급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육 개월 최대 삼백만 원까지 지급이 되고, 이 돈으로 주거비, 식비, 공과금, 교육비 이런 걸 결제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해당되시는 분은 국가에서 주는 이런 돈은 꼭 받는 겁니다. 그냥 워-, 용돈 주는 거잖아요. 나, 나머지 갖고 있는 돈으로 이걸 모아서 그걸로 재테크를 할 수 있으니까 해당되시면 반드시 신청을 넣는 게 또 재테크의 하나의 방법이고, 자, 또 만 십팔 세부터 삼십사 세까지 서울시 거주하시는 분들 중에 재직을 하고 계시는 분들, 그러니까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혜택이 있어요. 희망 두 배 청년 통장인데 이거 목돈 모으기 굉장히 조-, 좋아요. 이게 선발이 된다 하면 매달 십오만 원씩 삼 년을 저축하면 원금이 오백사십만 원이죠. 근데 오백사십만 원을 서울시에서 준다고 합니다. <laughs> 이거 그냥 공짜로 생기는 거니까 이런 건 꼭 해야 되겠죠. 대신 소득이 월 이백오십오만 원 이하여야 하고, 뭐 부양의무자 소득, 그리고 재산 뭐 구억 미만 뭐 이런 조건이 있긴 해요. 그래서 유월 이십일까지 신청을 하시면 오백사십만 원이 어딥니까? 자, 그리고 이제 청년들 말고 만 십사 세 이하 자녀 교육비를 지원해 주겠다 하는 꿈나래 통장이 있어요. 소득 기준으로 중위소득 오십일에서 팔십 퍼센트 되시고 만 십사 세 이하 자녀를 둔 그 가정이 있으시다 그러면 꿈나래 통장을 신청할 수 있는데, 이건 십이만 원씩 오 년 저축하면 원금이 칠백이십만 원인데 서울시에서 삼백육십만 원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천팔십만 원을 받아갈 수 있는, 괜찮죠. 그래서 국가에서 그냥 공짜로 주는 돈들은 우리가 세금을 꼬박꼬박 다 내기 때문에 어떻게든 다 받아 먹어야 돼요. 어쨌든 지금 한국의 주식시장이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최근에 주가가 막 올라가고 있고, 또 그 국민 그 골칫덩어리 카카오, 하, 저도 이거 물려가지고 정말 개고생을 하고 있는데 <laughs> 어쨌든 카카오도 최근에 좀 급등을 하면서 뭐 이걸로는 뭐 만족도 안 되지만 어쨌든 <laughs> 지금 국장이 드디어 좀 힘을 받는 거 아니냐. 미국 시장이 뭔가 왔다 갔다 지금 박스권이죠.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국장이 이제 더 힘 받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이 이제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장이 이렇게 갑자기 뜨는 이유가 뭘까요? 그림처럼 일주일 사이에 외국인이 이렇게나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갑자기 미친 듯이 매수를 하고 있어요. 대체 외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이유는 뭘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미국이 지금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에서 지금 경제가 안 좋아지려고 하니까 돈이 다 다른 나라로 빠져나간다, 뭐 이런 이유도 있겠지만 사실 가장 큰 이유, 우리나라에 돈이 들어오고 있는 이유는 환차익을 얻으려는 외국인들 때문입니다. 최근에 트럼프의 정책이 달러는 상대적으로 약화시키고 상대국들 있죠. 무역 상대국들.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미국으로 많이 팔아먹어서 흑자 보고 있는 국가들에다가는 우리나라 원화를 강세를 만든다. 그러니까 원달러 환율은 뚝 떨어지는 거거든요. 이런 정책을 펼치다 보니까 최근에 벌써 원달러 환율이 최고 천사백팔십육 원에서 천삼백오십오 원대로 뚝뚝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달러가 약세가 된다, 이런 흐름으로 갈 거라는 건 이게 한 달 전이죠. 뭐 오월 칠일 영상에서도 이미 자세히 좀 설명을 드렸다. 뭐 달러 같은 거 갖고 있으면 좀 환전도 좀 하고, 미국에 관련된 뭐 채권이나 뭐 이런 주식 같은 거 일부 갖고 있다 그러면 이게 원화가 강세가 되면 나중에 이제 환전을 할 때 손실이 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좀 생각을 하고 이걸 고민을 해봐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런 영상이 이 영상인데 그 이유가 뭐냐, 요게 아마 못 보신 분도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면, 트럼프 대통령은 그림처럼 이게 미국의 물건을 가장 많이 팔아먹고 있는 이 트럼프가 얘기하는 더티 십오 중에 하나예요. 예, 너무 많이 팔아 처먹는다 미국에. 그래서 우리가 너네 때문에 적자를 보고 있는 거 아니냐 하는 나라들인데, 여기 그림에 있는 이런 나라들, 이런 나라들을 중심으로 관세를 세게 때렸죠. 그리고 강제적으로 이런 국가들 통화를 강세로 만들고 상대적으로 달러를 약세로 만드는 이런 시도를 하고 있어요. 일단 미국의 물건을 가장 많이 팔아먹고 있는 애가 중국인데, 중국은 워낙에 막강하죠. 지금 무역전쟁 하고 있는데 지금 강대 강으로 나가고 있다 보니까 희토류를 지금 중국이 안 수출하겠다 이러다 보니까 갑자기 트럼프가 깨갱하고 지금 무역 협상을 했죠. 그래서 뭐 얘기가 나올 거고, 어쨌든 이제 중국은 만만치 않다 보니까 어떻게 못하고 있는데, 그 외의 나라들, 멕시코, 뭐 베트남, 아일랜드 뭐 이런 애들은 밥이죠. 개겼다가는 그냥 죽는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가 하자는 대로 이끌려갈 수밖에 없는 이런 국가들입니다. 뭐 중국에 비견되는 이런 힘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특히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관세 두드려 맞고 미국 시장에서 점유율 낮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를 예로 들이면 쉬워요. 우리나라 전 세계로 수출하는데 가장 많이 파는 게 반도체고 그 다음에 자동차란 말이에요. 특히 미국으로 자동차를 굉장히 많이 판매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트럼프한테 우리나라가 말 안 듣고 개기다가 그래서 관세를 일본보다 높게 때려 맞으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인들은 한국차 그리고 일본차 있죠. 이거를 저가형 이런 가성비 자동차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매를 하는데 중요한 게 뭡니까? 가격이에요. 가격 안 낮으면 구입할 이유가 없는데 한국보다 일본이 관세를 더 낮게 해줬다. 그래서 한국은 관세를 자동차 세게 때렸다 그러면 다 일본차 삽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한국 차량 판매 급감하면서 우리나라 수출 급감하고 경제가 위태로워지니까 어쩔 수 없어요. 우리나라는 그냥 미국이 하자는 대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자, 그러면 이제 미국은 어떤 식으로 할 거냐? 미국에선 달러를 약세로 만들죠. 반대로 우리나라에는 원화를 강세로 만드는 겁니다. 그럼 미국에서는 미국 제품이 싸지는 거예요. 수출이 증가하고, 반대로 우리 한국의 제품은 수입을 감소를 합니다. 그래서 무역적자가 감소되는 이런 효과가 나타나고, 반대로 우리나라는 이제 큰일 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수출이 감소가 되죠. 반대로 미국 제품 수입이 늘어납니다. 막 소고기 이런 거 오지게 먹을 거예요. 그럼 무역 흑자가 감소 또는 이제 예, 적자로 돌아설 수도 있는 그런 상황으로 우리가 지금 미국이 이끌어 가는 대로 갈 수밖에 없는, 이게 지금 현재 상황인데, 자, 하필이면 또 안 좋은 게 미국 재무부가 이번 유월에 환율 보고서 평가 결과 우리나라, 일본, 중국, 독일, 싱가포르는 이 관찰 대상국으로 분류를 했고요. 그냥 관찰 대상국 원래 있던 거 그대로 간다 이게 아니라 다음번 환율 보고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어떻게 할 거냐, 통화 정책 관행에 대한 분석을 강화한다. 그래서 점검 사항을 확대할 거니까 너네 그때까지 똑바로 해 이겁니다. 그래서 거시건전성 조치, 뭐 거시적으로 경제를 건전하게 만드는 이런 정부의 개입, 또 자본을 막 통제하거나 또는 우리나라 연기금이나 뭐 이런 데서 정부 투자기관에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우리 원화를 평가 절하시키는 이런 행동이 있으면 이걸 심층 분석을 해서 관찰 대상국이 아니라 환율 조작국으로 만들어서 뭐 투자도 제한하고 이것저것 엄청나게 페널티를 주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언제까지 해라? 하반기에 이거 우리가 이런 거 볼 거니까 너네 이거 잘 해놔 이겁니다. 우리나라 지금 정부는 원달러 환율이 아무리 낮아져도 개입을 할 수가 없어요. 개입을 하면 바로 환율 조작국으로 분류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헤지펀드부터 글로벌 자금들이 아하 이거 바로 먹이구나, 앞으로 원달러 환율은 계속 떨어지겠구나 하고 우리나라로 자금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 맞는 게 아니라 일본도 그래요. 미국 재무부가 일본 중앙은행에 금리를 올리라 촉구를 했어요. 엔화가 지금 너무 약하다. 엔화가 강세로 가야 된다. 일본은행의 이 정책 긴축은 물가를 포함한 일본 물가도 높지 않냐. 경제 펀드멘털에 따라 계속 긴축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금리를 계속 올려야 된다. 이렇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원달러 환율이 계속 이게 떨어지면 좋은데 혹시라도 이게 반대로 이렇게 된다. 성이 안 찬다 그러면 금리 인상하라고 할 거예요. 환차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들어오는 건데, 만약 외국인들이 일 달러당 이렇게 천삼백육십사 원에 한 천삼백 원대 들어왔어요. 일 달러를 가지고. 그래서 이제 환전해 놓고 있는데 만약에 환율이 달러당 천 원이 됐다. 그러면은 환전을 해갈 때 일 점 삼 달러를 가져갑니다. 가만히 앉은 자리에서 삼십 퍼센트를 벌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도 들어오고 채권에도 외국인 자금들이 막 들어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이게 트럼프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떨어지면 주식시장 오르고 좋은 거 아니냐. 단기적으로 주식시장에 좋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어느 순간에 뭐가 터지면 한 방에 가는 거니까 잘 뛰어내려야 됩니다. 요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지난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가 터지기 전, 그러니까 이천칠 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 지금하고 똑같이 이렇게 원달러 환율이 급격하게 떨어졌던 사건이 똑같이 있었어요. 이천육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칠 년 내내 미국은 부동산 가격 상승이 멈추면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대출 상환 능력이 안 되는 사람들한테까지 집을 담보로 대출을 해줬다가 집값이 떨어지니까 얘네들이 파산하고 난리가 났었단 말이에요, 슬슬. 그래서 점점 실물 경제가, 미국의 경제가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관세 때리면서 점점 실물 경제 지표가 나빠지고 있어요. 물가는 막 오르고, 그때도 똑같았었거든요. 미국의 실물 경제가 안 좋아지니까 글로벌 자금들이 미국에서 빠져나가서 뭐 특히 우리나라도 그렇고 특히 신흥국으로 많이 들어갔어요. 그때 많이 들어갔던 데가 어디냐? 특히나 브릭스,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이런 쪽으로 미국에 있던 자금이 이천육 년, 칠 년 엄청나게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로도 들어오면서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데 갑자기 서브프라임 사태 터지고 난리가 났죠. 여기 뉴스 보시면 이게 이천칠 년 시월 뉴스입니다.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 터졌죠. 금융위기 터지기 직전의 뉴스예요. 우리나라에서도 한국 좋다, 투자해라, 이제 미국하고 우리나라는 디커플링이다, 이제 더 이상 똑같이 움직이지 않는다. 전문가들이 이렇게 많이 짓거렸는데 결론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천칠 년이 최고점이었어요. 그리고 이천칠 년부터 어, 금융위기 터져서 이천구 년까지 고점 대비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보이시죠? 거의 칠십 퍼센트까지 고점 대비 폭락을 하게 됩니다. 계좌에 마이너스 칠십 찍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막 일억 투자했는데 칠천만 원 날라가고 삼천만 원 남고, 이거 어마어마했습니다. 근데 이게 현실이었어요. 지금 원달러 환율이 딱 그렇죠. 지금 트럼프의 관세 정책 때문에 물가 오르고 지금 미국의 실물 경제가 둔화될 것이다, 나빠질 것이다 이런 얘기가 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의 경제가 나빠진다 그러니까 미국에 투자되어 있던 자금들이 계속 빠져나와서 다른 나라로 간단 말이죠. 특히나 미국의 제조업은 둔화됐고 지금 서비스업도 막 트럼프 관세 때문에 사재기 끝나고 나니까 좀 둔화되려고 하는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근데 미국의 경제가 나빠지면 우리나라도 나빠지고 뭐 신흥국이면 뭐면 다 나빠지는 겁니다. 글로벌 최대 소비국이 나빠지는데 안 나빠질 수 있겠어요? 근데 이 금융시장에서는 어떻게 하냐? 미국의 경제가 나빠지면 이제 다른 나라 쪽도 잠깐 동안 먹을 수 있으니까 빨리빨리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헤쳐먹고 나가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자금의 이동 때문에 주식시장이 잠깐 올라가고 뭐 이러는 거, 이러는 걸 노리고 꼭 걔네들이 어떻게 하냐, 개미들을 끌어들여서 팔아쳐먹어야 되니까 이 뭐 차이나 브릭스 한국 주식 사라 막 이러면서 엄청나게 예, 열을 올려요. 그럼 외국인들이 그렇게 잠깐 와서 이게 수익을 보고 이걸 팔고 나갈 때 개미들한테 다 팔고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시간 지나서 손해보는 건 그 나라에 있는 또 신흥국에 투자한 개미들만 이렇게 엄청난 손실을 보고 끝났던 역사가 항상 되풀이되어 왔어요. 분명히 이제 금융시장에서도 이게 원달러 환율 계속 떨어지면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자금이 막 들어오고 그러면, 자, 이제 미국 주식시장은 이제 재미없지 않냐, 한국 주식시장 오르는 거 봐라, 그러면서 한국에 더 투자해라, 결국에 이제 한국만 가고 미국은 이제 더 이상 안 갈 때가 됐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나올 거예요. 삼성전자가 지금 막 둔화가 되니까 그 장비주에 투자해라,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삼성전자가 둔화되고 어려워지면 장비주도 시간 지나면 다 나빠집니다. 결국엔 미국이 나빠지면 우리나라도 나빠질 수밖에 없는데 막판 떠넘기기가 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이거 경기 침체 터지면. 그러니까 이런 부분 반드시 고민하고 현명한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채널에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정말로 도움이 되셔서 정말 순수하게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뭐 간헐적으로 <laughs> 계십니다. 후원해주신 분들께 그러니까 감사합니다라고 말로만 그냥 떼었던 적이 있는데, 아, 그러고 나서 도저히 인간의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소통을 하고 있어요. 뭐 엄청 대단한 건 아니고 후원에 대한 리액션이다 보시면 됩니다. 거시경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각 산업의 또 사이클에 대한 이야기, 뭐 업황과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뭐 종목에 대한 이야기 등 이런 것들을 주제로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방송에서 하기 힘든 이런 민감한 얘기도 나오고 하니까 후원을 주신 분들은 매일 주세요. 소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부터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근데 하필이면 이천십구 년에 <laughs> 경제지표가 둔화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현금화를 주장했다가 정말 그 유튜브는 걸러지지 않는 필터링, 예, 엄청난 비아냥, 욕 이런 거 굉장히 듣다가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주식시장이 떨어졌으니까 망정이지, 만약에 코로나 안 터졌으면 감당하기 힘든 욕을 계속 먹었을지도 몰라요. 하는 것입니다. 자, 수익난 위험자산 중에 오십 대 오십의 확률이기 때문에 절반을 수익을 실현해서 채권형 자산으로 옮겨서 혹시 모를 리스크에 대비하고 나머지 절반의 자산은 그대로 가지고 계셔서 무역 합의가 타결될 경우 상승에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네, 지금은 기대감이 많이 오른 이런 미국 및 신흥국 자산 중 일부는 수익을 실현하고 다음 상황에 대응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질문 주신 것처럼 우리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한 삼, 사월에 저점에서 매수하라고 몇 번 언급했다가 이놈이 불난집에 부채질을 하냐, 어떻게 운 좋게 좀 현금 가지고 있다고 누구 죽이려고 이 폭락장에 매수를 하라 그러냐 하면서 또 엄청나게 욕을 먹게 됩니다.
지금과 같이 증시 폭락은 늘 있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보면 어찌되었든 문제가 해소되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는 더욱 성장해 왔고요. 시장의 돈은 더 많이 풀어졌습니다. 자, 결국 이 문제도 해결될 것이고, 그리고 기다린 분들이 결국에 돈을 벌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항상 주식을 사라 이렇게 언제나 긍정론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죠. 뭐 이번 하락 직전까지도 십이월, 일월 동안 증시가 이렇게 좋은데 채권은 왜 샀냐, 뭐 이런 비아냥거리는 댓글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자, 거짓말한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조작이 불가능한 실제 계좌 관리 내역까지 공개해서 확인을 시켜드렸죠. 자, 그리고 지금은 어떤가요? 자, 이번 증시 하락 구간에 저는 분할 매수를 하고 있고 지금도 분할 매수 중입니다. 역시나 지금도 너무 긍정적으로 본다는 비아냥거리는 댓글을 많이 보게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뭐 삼월, 사월, 뭐 오월 요때 이제 뭐 많이 수익이 났으니까 현금화를 좀 합시다 이런 의견 냈을 때도 굉장히 욕먹어서 그때부터 댓글도 닫혀 있고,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튀어 올랐습니다. 작년 십이월 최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붉은색으로 박스를 쳤는데 작년 이 십이월 내에 가격대 대부분 다 들어왔어요. 이십 년부터 이제 대놓고 기술주, 기술주 이러면서 투자를 시작했는데, 근데 최근에 금리 인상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죠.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올해부터 내년 사이에 한번 수익을 실현하고 현금화를 해야겠다. 이게 우리의 지금 방침이에요. 근데 개별적인 종목마다 주가 움직임은 다르죠. 이슈도 틀리고 그 안에 내용도 틀리니까. 그러니까 뭐 일률적으로 뭐 기준금리가 이 점 사일 때 전부 다 매도한다 이거보다는 각각 종목마다 자기가 생각하는 이런 가격도 있고 이슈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이만 정도의 프리미엄을 다 받고 그랬으면 고점이다 싶을 때는 알아서 네, 올해에서 내년 사이에 한번 현금화를 하고 폭락하면 또 다시 쓸어 담고 이렇게 가자는 게 지금 우리 채널의 방향이죠. 아, 지금 문제가 있죠. 에이에스엠엘이건 엔비디아이건 마찬가지로 금리가 너무 높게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기업들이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대출 금리가 올라가요. 그러면 투자를 하기 힘들어집니다. 그럼 이런 기업들의 실적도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까지 금리가 너무 빨리 올라가면 한 사이클이 끝날 수 있겠다. 정리를 해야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땠냐? 저도 이제 분할 매도를 한답시고 하다가 급락을 하는 바람에 못 팔고 그대로 물렸죠. 그래서 한 이천이십삼 년에는 분명히 미연준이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그때 주식시장 반등하니까 그때 팔자 이런 얘기 할 때도 얼마나 욕을 먹었는지 몰라요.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되는 시점은 이제 올해 상반기에는 하반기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했는데 지금 변수들이 너무 많아서 계속 밀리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쯤으로 이렇게 다수 전문가들이 얘기가 되는 상황인데, 어쨌든 뭐 그때 되면 반등이 한번 나올 수도 있는데, 어, 이거는 지난 역사적으로 그렇게 반복됐던 역사가 많았다. 그래서 그 확률이에요. 어, 반등이 나오면 저도 많이 정리를 좀 할 생각이다 이건데, 이렇게 지금 실물 경기가 정점을 지나서 둔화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인플레이션 감소, 기준금리 인상이 땐 예, 올해 내내 이 말씀을 드리고 지표도 계속 보여드렸지만 주식시장이 일시적인 랠리를 펼쳤던 역사가 많아요. 그래서 주식시장이 상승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계속 말씀드려오고 있죠. 하지만 이때 적극적인 매수의 타이밍입니까? 네, 그건 아니죠. 원칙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이때도 지금 마찬가지죠. 실물 경기 선행 지표가 둔화되고 있으니까 이럴 때는 조심해라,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주식시장이 폭락을 안 했죠, 이천이십삼 년에. 그러면서 지금까지도 엄청나게 욕을 먹고 있어요. 이 코스피 차트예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쭉 내려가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 채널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현금 비중을 늘렸다면, 또는 지금 현금을 가지고 계시다면 메모리 반도체 같은 이런 첨단 산업은 앞으로도 계속 성장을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체 주식시장에서 무차별적으로 자금이 나가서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 같은 이런 산업에서도 자금이 빠져나간다. 우리나라 시장이 크게 하락하면 할수록 우리나라 이렇게 성장을 할 수 있는 첨단 산업들 있죠. 이런 산업에서는 우리한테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